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을 위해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그 보혈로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구원해 주신 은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사모하는 갈렙회 회원들이 이곳에 모였습니다. 성령 하나님 임재하셔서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고 감사와 기쁨이 넘쳐나는 복된 자리로 채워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아시는 주님, 우리들이 연약하고 부족하고 미련해서 하나님이 영광 가리지 않도록 필요할 때 필요한 지혜와 능력과 함께 허락해 주시옵고 우리들의 삶의 모습을 아름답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심을 증거하며 고백하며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이곳에 모인 우리들은 군인의 길을 걸어왔고 군인의 길은 나라와 민족을 떠나 존재할 수 없는 길이기에 우리들은 나라와 민족을 위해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구속의 역사를 친히 주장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때에 땅끝까지 복음 전하는 도구로 쓰시기 위하여 이 나라의 민족을 택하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지난 140년의 역사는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기적의 역사였습니다. 우상으로 덮였던 이 땅에 복음이 전해졌고 일제 36년의 압제에서 해방시켜 주셨으며 6.25 전쟁의 위기 속에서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지켜주셨습니다. 복음 들고 땅끝까지 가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경제적 축복을 주셨고 땅끝까지 복음 들고 가는데 필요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이름을 세계 만방에 높여주셨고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들의 모습은 너무도 부끄러운 모습입니다. 흑암의 권세가 이 땅을 뒤덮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탐심의 우상 앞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사랑하지 못하고 증오의 칼날을 겨누고 싸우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창조의 질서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너희는 못 거둔 민족이라고 하는 하나님 징책의 말씀이 두렵습니다. 출애굽 후에 하나님을 거역하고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민족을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가나안 땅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의 민족을 버리지 마시고 강권적으로 간섭하셔서 다시 쓰실 수 있는 도구로 만들어 사용해 주시옵소서. 갈렙회 회원들은 금년도에도 군복음화 사업을 위해 애쓰고 있습니다. 청년이 살아야 나라와 민족이 살 수 있다고 하셨는데 청년들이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이때에 군 선교만이 청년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확실한 통로로 믿고 비전 2030을 다 함께 가슴에 품고 군 선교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선한 목재 교회와 함께 손잡고 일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심고 물을 줘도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역 위에 능력 주시고 축복 주셔서 금년도에도 귀한 열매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귀하게 쓰시는 김다희 목사님을 통해 이 아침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씀 듣고 우리의 영이 새로워져서 영이 주인인 사람으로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끝까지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옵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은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24장 두 절이니까 우리 같이 그냥 합독을 하겠습니다. 예, 같이 보다 맞춰서 시작. 아멘. 이 시간에는 우리 남성 중창단 특송이 되겠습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워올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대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사랑의 주 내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살아계신 주, 살아계신 주.
우리들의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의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힘써 싸워 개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일세. 힘심으로써 힘써 나가세. 힘심으로써 힘써 싸우세. 마귀들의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